오늘 룰렛의 희생자는? 일단 정글 카르마니까 유성을 들고 시작해줍니다. 칼날부리부터 시작하는 jungling. 와, 근데 이거 jungling 겁나 느리네요. 그래도 아리보단 낫네. 그 뒤로 레드와 돌거북 그리고 블루를 먹어준 뒤 바위게를 먹고 있는데 만난 헤카림. 잽싸게 바위게를 먹어주고 도망가줍니다. 하마터면 죽을 뻔했네요. 조금 시간이 지난 뒤 미드 갱각이 보입니다. 바로 full QW로 깔끔한 마무리. 그 뒤 나머지 정글을 돌아주던 중 bottom에서 열린 교전. 빠른 판단으로 갈리오에게 보호막을 줘 이어씨를 챙깁니다. 하지만 잘 큰 요릭이 싸움에 합류하기 시작하자 급속도로 불리해지기 시작한 게임. 그래도 천천히 jungling을 돌고 무리한 요릭도 여러 번 잡아내며 다시 승기를 잡아냅니다. 그 뒤 양팀의 승패가 달린 용싸움이 시작되고 저희 팀의 완벽한 승리로 용을 챙긴 뒤 bottom에서 발악하는 요릭을 잡고 바론을 먹어 게임을 끝냅니다.